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 사운드하운드 AI의 최신 실적 발표와 또 사업 전략 보고서입니다.
네.
제공해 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 음성 AI 시장에서 사운드하운드가 지금 어떤 길을 걷고 있는지 그 핵심만 좀 짚어보겠습니다.
네, 이게 특히 보면 매출 성장은 상당히 인상적인데, 동시에 적자가 계속되고 있고요.
그렇죠.
또 시장의 기대와 우려가 좀 뒤섞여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복잡한 그림을 오늘 함께 좀 들여다보면 좋겠습니다.
바로 그 점입니다. 단순히 그냥 데이터 나열이 아니라 이 숫자들이 실제로 뭘 의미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뭘 주목해야 하는지 그걸 좀 파헤쳐 보죠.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네.
우선 가장 눈에 띄는 건 역시 2분기 매출인데요.
네, 매출이죠.
예상치가 3,290만 달러였는데 이걸 무려 30%나 뛰어넘었어요. 4,270만 달러.
와, 30%면 정말 대단하네요.
그렇죠. 이게 그냥 뭐 운이 좋았다기보다는 그 AI 콜 솔루션 있잖아요.
네네, 거기에 응대하는 거예요.
네, 인공지능이 전화 응대하는 이 기술 수요가 이제는 소상공인들한테까지 퍼지고 있다는 신호 같아요.
맞습니다. CEO도 그 점을 강조했죠. 사용자들이 이제 AI랑 통화하는 경험을 예전보다 훨씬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고요.
그게 중요한 변화네요.
여기서 또 하나 흥미로운 지점이 사운드하운드가 추진하는 사업 다각화, 그리고 이걸 연결하려는 방식이에요.
아, 다각화요?
네, 자동차 음성인식이라던가 뭐 식당 예약 주문 시스템, 또 기업용 고객 응대 AI 솔루션 이런 개별 사업들을 그냥 따로 두는 게 아니고요.
아, 그럼 어떻게 하죠?
이걸 하나의 상호 연결된 생태계로 만들겠다는 거죠.
상호 연결된 생태계? 예를 들면 어떤 그림일까요?
그러니까 차 안에서 음성으로 근처 맛집 찾아줘 하고 바로 예약이나 주문까지 그 자리에서 다 끝내는 거죠.
아, 차 안에서 바로요?
네, 이게 자동차 제조사, 식당, 그리고 사운드하운드 모두에게 이익이 될 수 있는 구조를 만들려는 시도입니다.
상당히 야심찬데요. 근데 그런 다양한 사업들을 하나로 묶는 게 그게 기술적으로나 사업적으로 정말 현실성이 있을까요? 뭐 통합 과정에 어려움은 없을지.
물론 그게 어려운 과제죠. 핵심은 단순히 사업 영역만 넓히는 게 아니라 그 각 서비스에서 나오는 데이터를 서로 활용해서 AI 성능을 계속 높이고 한번 들어온 사용자를 뭐랄까 꽉 붙잡아두는 효과, lock-in 효과를 노리는 겁니다.
아, 데이터를 교차 활용한다?
네. 하지만 말씀하신 대로 기술 통합 문제나 파트너사들 간의 이해관계 충돌 같은 그런 잠재적 위험도 분명히 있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B2B 고객을 늘리면서 동시에 플랫폼 자체의 힘을 키우려는 건데 넘어야 할 산도 많아 보입니다.
하지만 뭐 마냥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니죠.
네, 그렇습니다.
2025년 전체 매출 예상치, 그러니까 가이던스라고 하죠. 이게 1억 6천만 달러에서 1억 7,800만 달러 사이로 나왔는데 이게 시장 예측보다는 조금 높긴 한데 지난 분기 발표랑 비교하면 큰 차이가 없어서 약간 좀 보수적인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더 주목해야 할 부분은 역시 수익성입니다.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느냐 하는 점이죠.
아, 순손실?
네, 2분기 순손실이 7,470만 달러에 달합니다. 작년 같은 기간보다 거의 2배 늘었어요.
두 배나요? 와.
네, 이게 뭘 의미하냐면 매출이 늘어나는 속도보다 비용이 늘어나는 속도가 지금 더 빠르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네요.
물론 이게 뭐 AI 연구 개발이나 좋은 인력 확보, 파트너 시스템 통합 같은 그런 미래를 위한 전략적 투자 때문이긴 합니다.
그렇죠. 투자는 해야 하니까요.
네, 뭐랄까 큰 수확을 위해서 좋은 씨앗이나 비료에 아낌없이 투자하는 농부 같다고 할까요? 하지만 당장은 재정적으로 부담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이런 상황이 결국 시장 평가에도 그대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2024년에 엔비디아가 여기 지분 갖고 있다는 소식 때문에 주가가 확 뛰었었잖아요.
네, 엄청났죠.
근데 그 이후에 엔비디아가 지분을 팔았다는 소식도 나오고 또 기술주 전반이 좀 하락하면서 2025년 들어서 주가가 50%나 빠졌어요.
반토막이 났네요.
네. 이건 그러니까 기술 잠재력은 인정하는데 그래서 이걸로 어떻게 꾸준히 돈 벌 건데 하는 그 실제 수익 모델에 대해서는 시장이 아직 좀 확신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투자자들이 이제는 그냥 기술 이야기만 듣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지표를 보고 싶어 하는 거죠.
어떤 지표들을 주로 볼까요?
얼마나 빨리 고객을 확보하는지, 또 적자는 언제쯤 줄일 수 있는지, 의미 있는 파트너십은 잘 맺고 있는지, 이런 실제 성과들을 이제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의 이런 우려에도 사운드하운드가 가진 그 핵심 기술력하고 성장 잠재력은 여전히 좀 주목할 만합니다. 자, 식당, 소매, 의료, 정말 다양한 분야에 적용될 수 있는 그 범용성 높은 음성 AI 기술, 이게 가장 큰 강점이죠.
하긴 음성 AI라는 게 쓰임새가 정말 많을 수 있으니까요.
맞아요. 뭐 식당 예약 자동화라던가 소매점에서는 음성으로 재고 확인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실용적인 적용이 가능하고요. 대기업부터 중소기업까지 맞춤형 솔루션 제공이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이고.
음.
또 하나 긍정적인 건 소비자들이 예전보다는 이런 자동 음성 시스템에 대한 거부감이 좀 줄어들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것도 환경 변화죠.
아, 그것도 중요하겠네요. 사용자들이 받아들여야 하니까.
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사운드하운드는 여러 산업 현장에서 음성 AI의 어떤 실용적인 쓰임새를 계속 증명해 나가면서 사용자 경험 중심의 플랫폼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다.
그렇죠.
인상적인 매출 성장세나 기술 확장 가능성은 분명히 매력적인 부분이고요.
네, 하지만 동시에 계속되는 그 적자 구조를 개선해야 하고 또 투자자들의 신뢰를 다시 얻어야 하는 그런 무거운 과제도 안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기술 잠재력이나 시장 수용성이 높아지는 건 분명 좋은 신호지만 결국에는 이 잠재력을 실제 얼마만큼의 성과로 연결시키느냐, 이게 앞으로 사운드하운드의 가치를 결정짓는 핵심이 될 겁니다.
위험과 기회가 정말 아슬아슬하게 공존하는 상황이네요.
네, 딱 그렇습니다.
자, 오늘 사운드하운드 분석을 통해서 음성 AI 기술의 현재 그리고 또 미래 가능성을 함께 짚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네.
앞으로 우리 일상에서 AI 음성 비서나 자동응답 시스템을 점점 더 많이 쓰게 될 텐데요. 여러분은 AI가 어느 정도의 똑똑함, 그리고 다른 서비스와의 연결성을 보여줄 때, 아, 비로소 기존 방식을 완전히 버리고 AI를 쓸 만큼 편리하다, 이렇게 느끼실까요? 이 질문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